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한 달 동안 십 킬로그램 이상 빼고 싶어요. 제일 많이 받는 질문입니다. 지금까지 살면서 한 천 번 정도는 받았던 것 같아요. 아까도 받았고요. 정답지를 이렇게 드리겠습니다. 이 정답지를 그냥 그대로 따라 하시면 돼요. 이 수많은 유튜브 다이어트 운동법 채널들이 많죠. 어, 다들 훌륭하신 분들도 많고 아주 좋은 채널들이 많습니다. 하지만 그분들의 채널을 바로 따라하기에는 과체중으로 인해서 조금 부담 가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 뭐 백삼십 킬로그램가 넘는 분들이 막 스쿼트 따라하다 무릎 다 다치죠. 제가 알려드리는 방식을 한번 사용해 보세요. 너무 완벽할 필요는 없습니다. 제가 시키는 대로 기상부터 수면까지 한번 해보세요. 한 달. 그래도 안 빠진다면 저한테 찾아오세요. 제가 빼드릴게요. 자, 누구에게나 생활 패턴이라는 게 있을 겁니다. 그런데 대개 보면은 비만인들은 이 생활 패턴이 좀 뒤죽박죽이에요. 졸리면 자고, 자면 일어나고, 패턴 자체가 불규칙하기 때문에 구체적인 틀을 잡을 수가 없어요. 자, 첫 번째, 생활 패턴을 완벽할 필요는 없지만 구체적으로 만드세요. 어, 늦잠을 좀 주무셔가지고 열 시에 기상한다면 꾸준히 열 시에 기상하시고, 일곱 시에 일어나시는 분은 꾸준히 일곱 시에 기상하시고, 열 시에 기상하셨다가 뭐 어느 날은 일곱 시에 기상하셨다가 어느, 이렇게 불규칙적인 분이 다이어트를 하려면 어우, 난간에 부딪혀요. 이 틀을 제대로 잡고 들어가면은 절반은 성공한다고 봅니다. 제가 이야기하는 이 규칙적인 생활이라는 게 이 커다란 틀이에요. 기상을 하시면 아, 유튜브 누구 채널 보니까 막 스쿼트하고 막 밖에서 막 맨몸 운동 철봉도 하고, 이게 가능하다면 좋겠지만 대다수 고도비만 분들은 이게 불가능해요. 간극이 크기 때문에 바로 또 포기합니다. 간단해요. 완벽할 필요가 없습니다. 일어나셔서 좀 졸린 눈 비비고 블랙커피 한 잔 드세요. 아메리카노 얘기하는 겁니다. 라떼, 프림 뭐 안 돼요. 블랙커피를 마시면 거기 있는 카페인이 지방 제거에 좀 더 도움을 줍니다. 블랙커피를 한 잔 마시고 밖에서 천천히, 뭐 빠를 필요도 없습니다. 한 사십 분 정도만 걸어보세요. 사 킬로미터에서 많게는 오 킬로미터 정도. 이렇게 하루를 시작을 하세요. 에이, 그렇게 해가지고 무슨 살이 빠지겠어? 빠집니다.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계시는데 운동을 많이 해야지 살이 잘 빠지는 게 아니에요. 운동을 아무리 많이 한다 하더라도 음식 섭취량이 많다면 절대 살은 빠질 수가 없습니다. 등산하시는 분들 있죠? 어우, 등산 칼로리 어마어마하죠. 뭐. 근데 체중은 왜 안 빠질까요? 올라가서 한 잔, 내려와서 또 한 잔. 조기 축구도 마찬가지입니다. 조기 축구 운동 엄청 해요. 맨날 볼 찹니다. 아저씨들 볼 차는 거 좋아해가지고. 끝나고 맥주 절대 안 빠집니다. 차라리 운동량을 조금 줄이더라도 음식 섭취를 완벽하게 컨트롤한다면 살이 빠질 수밖에 없어요. 그렇게 이제 공복 유산소 끝나면 닭가슴살, 고구마 안 드셔도 돼요. 굳이 그렇게까지 안 하더라도 충분히 뺄 수 있는 쉬운 다이어트법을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. 일반식을 드시되 일 인분 약간 못 미치게 한번 드셔보세요. 일반식 일 인분의 기준을 설명을 드릴게요. 백반도 시키고 제육덮밥도 시키고 뭐 김밥도 두 줄 시키고, 그게 일 인분이 아닙니다. 이러면 절대 못 빠져요. 이렇게 드시는 분은 반성하세요. 이렇게 드시면서 살 뺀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말도 안 되는 겁니다. 양심이 있어야지.
제가 얘기하는 일 인분은 그냥 음식점 가가지고 이모 백반 일 인분 주세요. 이 정도가 일반식 일 인분이지, 아 나는 진짜 배고프다 그럼 일 인분 드시고, 그리고 천천히 빠르게 먹게 되면은 안 됩니다. 빠르게 먹는 습관을 조금 버리시고 이렇게 일반식 일 인분을 드시고, 자, 중요 포인트, 아침 점심 저녁은 아침 점심 저녁이고 중간에 간식, 아 간식을 먹으면서 살을 빼고 싶어요? 밥도 먹고 간식도 먹고 라떼도 마시고 이러면 아예 그냥 빼지 마세요. 그냥 평생 그렇게 사세요. 제가 얘기하는 게 좀 잔인할 수 있겠지만 정말 뺄 수 있는 정답을 얘기해 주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아침을 먹었어요. 아침 먹고 아까는 열 시를 첫 번째 식사라고 이제 가정을 했으니까 두 번째 식사는 여섯 시간에서 길게는 한 여덟 시간 뒤 한 네 시쯤이라고 가정할게요. 네 시쯤 되면은 또 일반식을 한번 먹습니다. 일 인분 약간 안 되게, 본인이 좀 정말 체격이 좀 큰 분이다 그러면 일 인분 드셔도 돼요. 좀 드시고, 물론 배는 고프겠죠. 그렇게 먹고 나서 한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 소화시키고 나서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세요. 웨이트 트레이닝이라고 막 거창하게 뭐, 뭐 센터 가서 뭐 삼 분할 한다, 사 분할 한다 이게 아니고 그냥 간단히 고도비만 분들도 따라할 수 있는 웨이트 트레이닝법 많아요. 그대로 따라 하시면은 칼로리 소모도 크고 그리고 몸에 부담도 없을 겁니다. 이렇게만 한번 따라해 보세요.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복근 운동 세 가지, crunch, leg raise, bicycle crunch 이렇게 하면 이제 상복근, 하복근, 외복사근 다 잡고, 그 다음에 엉덩이, hip bridge, side jackknife 한 사십 분, 오십 분 정도 집에서 좀 땀 좀 흘리시고, 그 웨이트 끝나고 나서 바로 또 나가서 유산소를 하세요. 그럼 또 지방을 바로 태울 수 있는 타임이니까 그렇게 하셔가지고 끝나면은 조금 쉬었다가 정말 배가 고프면은 뭐 단백질 쉐이크 한 잔 정도 마셔주는 거 좋고요. 그리고 이제 저녁 저녁 식사는 뭐 여덟 시나 아홉 시쯤, 너무 또 늦은 시간엔 또 섭취하지 마시고 일 인분 말고 이번엔 반인분만 한번 드셔보세요. 반인분 먹고 배가 너무 고프다 그럼 단백질, 단백질 예를 들면 뭐 계란 흰자랄지 포만감 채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닭가슴살이랄지 요 정도 드시면은 아주 심플하게 한 달에 십 킬로그램 가까이 감량할 수 있는 식단과 생활 패턴입니다. 여기 앞에 증인이 있습니다. 그쵸 피디님? 제 피디님이 지금 이십팔 일 됐는데 구 킬로그램 빠지셨네. 구 킬로그램. 뭐 특별히 한 건 없어요. 일단 군것질 다 줄였어요. 군것질만 다 줄여도 정말 일취월장합니다. 그리고 제 식단법을 그대로 적용하잖아요. 부자 됩니다. 군것질 저기 배달 하루에 한 번씩 드셨다면서요. 그것만 해도 이, 삼, 육, 육십만 원 벌었고, 그 다음에 나가서 콜라 하루에 두 개씩 드셨으니까 그것만 해도 피디님은 제 다이어트법으로 돈을 엄청나게 절약하셨어요. 이 다이어트법은 건강, 외모 플러스 이 일본 경제 보복으로 나라가 어렵습니다. 돈 버는 다이어트예요. 돈 버는 다이어트. 가능하면 수면 시간, 가능하면 두 시에 주무세요. 또 뭐 핸드폰 보다가 뭐 게임 하다가 또 한 다섯 시쯤 자잖아요. 그럼 그냥 실패입니다. 다섯 시 자면 몇 시에 일어날까요? 또 한 시쯤 돼가지고 눈 비비고 일어나서 아 오늘 늦게 일어났네 그냥 망쳤다 이러지 마시고 가능하면 규칙적으로. 자, 고도비만 분들 보면 사 주 훈련 가면 최소 십 킬로그램 이상씩 빠져나와요. 최소 십 킬로그램입니다. 왜 빠져나오냐? 규칙적인 생활을 하기 때문에 빠져나오는 거예요. 사회에서는 그렇게 규칙적이지 않죠. 간단해요. 그냥 생활 패턴을 완벽하게 규칙적으로 해주고, 밥도 안 주는 것도 아닙니다. 밥도 오히려 제가 말씀드린 그 식단보다 얼마든지 더 먹잖아요. 일반식. 아침, 점심, 저녁. 그런데도 빠져요. 이게 바로 규칙적인 생활이 주는 엄청난 에너지입니다. 규칙적으로 생활하면서 아침, 점심, 저녁을 먹되 다른 음식은 최대한 배제하고. 아니, 얼마나 간단해요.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. 완벽하게 하려고 하는 건 요걸 좀 거쳐가지고 어느 정도 목표치를 이룬 다음에 그 다음부터 이제 닭가슴살, 고구마 이렇게 도전을 한번 해보세요. 물론 바로 닭가슴살, 고구마 도전하는 것도 뭐 나쁜 방법은 아닌데 대다수 그렇게 하다 포기하니까 제가 말씀드린 아주 심플한 방법을 한번 해보세요. 제 채널을 보고 이 식단법을 따라하는 분들이 얼마나 될지 모르겠지만 장담합니다. 이렇게 따라해서 한 달, 한 달 동안 십 킬로그램를 못 뺀다? 저한테 오세요. 제가 그냥 빼드리겠습니다. 꼭 성공하셔서 만약에 성공자가 나온다면은 저에게 꼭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